아유, 잘했다, 잘했다. 오, 어, 하단 높아 무슨 티켓 있나 봐. 어, 그런 걸걸? 나 잘 몰라. 그렇게만 들었어. 어.
나 결혼 안 시킬 건데? 혼자 살아. 혼자가 최고야. 이모 봐봐. 어? 이모들 다 봐봐. 얼마나 자유로워. 아니면 상관없잖아.
오, 아이고.
응.
응. 애들 좋아하는 카메라지? 핸드폰. 맛있어?
낼름 낼름?
먹어, 먹어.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이런 것도 할 줄 알고. 언제 이런 거
왜? 얘 봐라. 어머 어머 어머. 아구 좋아. 이거 좋아.
이런 것도 배우고.
이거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이빨 몇 개 난 거야? <laughs>
밑에 두 개, 위에 이제 네 개.
졸려?
졸린가 봐.
졸려?
어머, 웬일이야, 얘?
너무 재밌었어?
어,
<laughs> 걷는데?
어.
어, 걷는다.
우와!
걷는다.
엄마!
걷는다. 걷는다. 걷는다.
오! 웬일이야? 얘 진짜 안 걸었거든, 이렇게?
아, 이리 와봐. 어, 이리 와봐.
어, 가봐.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 하하. 부러워. 조심해야겠다. 어, 불빛 보여? 쟤 뭐야? 어? 불빛이야. 또 붙이고, 또 떼고, 또 떼주세요. 옳지. 또 떼고, 어, 또 떼. 딸기도 떼줘. 딸기. 여기 딸기도 떼야지. 여기 떼야지. 여기. 붙었잖아. 어. 또 떼주세요. 하하하하하하. 아? 아? 어, 아이고.
코뿌씨. 맘마 먹는 중. 응. 음. 뿅. 거기 있어? 어. 그럼 냠냠 먹어. 그래. 맛있게 먹어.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좀 줄게요. 내려놓고. 뽀로로도 줄까? 뽀로로도 줘. 뽀로로 줘. 뽀로로도 냠냠 먹어. 그래. 천천히 먹어. 내려놔. 응. 뽀로로도 있지. 뽀로로야, 같이 먹자. 그래. 엄마 같이 먹자. 뒤엔 뽀로로가 없네. 앞에 있네. 뽀로로 어딨지? 여기 있네. 뽀로로야, 같이 밥 먹자. 그래. 크롱도 주고. 어, 크롱도 줄까? 여기 냠냠냠냠 맛있게 먹어. 맘마마마. 음. 음. 바로 내려놔. 졸려요, 졸려요, 졸려요. 오, 장난꾸러기.
장난감 하나 갖고 올리죠. 아까 뭐 하나 올리죠.
장난꾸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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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불쌍해. 해봐. 응? 응. <laughs> 뭐해?
재밌어요? 어, 예, 예.
응. 어, 저기 세워놨어. 핸드폰, 악수. 야, 손 들려봐. 어, 여보세요. <laughs> 어, 여보세요. 됐어. 여보세요. 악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보세요. 밥 먹고 있어요. 어, 밥 먹고 있어요. 어, 여기 있어. 맘마 또 있어.
음. 음. 아이고, 잘 먹어요. 어, 토닥토닥토닥. 옳지, 옳지, 아, 여보세요. 안 먹어. 어, 또 먹어. 그렇게 해서 또 먹어요. 옳지. 또 먹어. 아, 이뻐요. 너무 이쁘다. 어, 저, 어, 뿅, 뿅. 다시 한 번 더 뿅, 뿅 해줘. 뿅, 뿅. 뿅, 뿅. <laughs> 뿅 해봐. 뿅, 뿅. <laughs> 너무 이뻐. 여기 보세요. 왜 소리 나니까 이상해? 어? 소리 나니까 이상해요? 가자 이제. 어, 예뻐. 아, 소리가 이상해. 봤어. 어, 어. 아주 좋아. 아? 재밌어? 응, 가린다. <laughs> 짝짝짝 이뻐요? 짝짝짝짝. 또 해주세요. 짝짝짝짝. 어, 짝짝짝짝.